할렐루야. 예, 오늘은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문의 내용은 어, 인생을 묘사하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인생을 묘사하는 내용. 어, 어, 이전에 제가 어, 주례를, 아, 저, 결혼식장을 간 적이 있는데, 예, 그냥 손님으로 갔죠. 어, 근데 그 주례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합니다. 어, 인생은 일엽 편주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망망대해에 떠있는 조각배와 같은 것이 인생이다. 그러면서 새롭게 출발하는 그 가정을 향하여 이제, 에, 신랑 신부는, 어, 이제 망망대해라고 하는 세상을 향하여, 어, 이제 떠나가는 배와 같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라고 이렇게 주례사를 하는 것을 기억합니다. 어, 인생을 여러 가지로 비유할 수 있지만, 어, 성경은, 어, 어, 마치 바다에 떠다니는 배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배가요, 어, 바다에 떠, 떠 있지 않습니까? 조그만 배가 바다에 떠 있을 때 어느 정도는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지만은 뜻하지 않게 바람을 만나거나 파도를 만나면 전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배가 갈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어, 인생을 살다 보면, 어, 내가 원하는 바대로 이루어지는 일도 있지만 전혀 원하거나 기대하지 않, 기대하지 않던 바들도 많이 생겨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혼돈에 빠질 수 있고 힘들어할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뭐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과거에 그런 시간을 겪으신 분도 있겠지만 또 지금 이 시간도, 어, 힘듦 가운데 계신 분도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그런 일을 겪을 분도 있을 줄 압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을 죄송하지만 말씀 잠깐 드리면, 어, 간증이라기보다는 뭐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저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대학교를 준비하는 제일 바쁠 때 고삼 때죠. 그때 갑자기, 어, 피를 토하면서, 어, 결핵을 앓았습니다. 어, 그때 제가, 어, 위장병 때문에, 어, 많이 힘들어하던 시기였습니다. 여름에도 물을 끓여서 먹고 죽을 먹던 시절이었는데 결핵 진단을 받자 병원에 가서 약을 타왔는데, 어, 한 번에 열다섯쯤 알 되는 약을 먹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결핵은 소모성 질환이기 때문에 잘 먹어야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잘 먹지도 못한 형편이고 거기다가 또 한 끼 열 알 넘는 약을 먹어야 되니까 너무 힘들었습니다.
정말 이게 어떻게 살 건가. 약을 먹으면 좀 괜찮고 약을 끊으면 또 피가 넘어오고, 어, 그래가지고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고삼 때 얼마나 공부에 집중해야 될 텐데 매일 가서 주사를 맞고 약을 먹던 그 시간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아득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죽는 게 아닌가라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벌어지지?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때 제가 교회를 나름 다녔었고 열심으로 신앙했던 때입니다. 근데 갑자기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굉장히 당황스럽고 힘들었던 때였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그러나 이제, 어, 제가 한 청년 때죠. 그때 저희가 그 경기도 고양에 있는 원당이라는 곳이 있어요. 예, 거기서 굉장히 좀 좋은 집에 이사를 간 적이 있습니다. 어, 잘 살았어요. 어, 뭐 아신 분 아시겠지만 대지가 이백 평 넘는 곳에서 마당에서 축구를 할 정도로, 심지어는 골프를 할 정도까지 됐었어요. 어, 굉장히 좋은 집에서 이렇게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좀 사업이 어렵게 되면서, 아버지의 사업이 어렵게 되면서, 예, 가게가 몰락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이 겨-, 어, 서울 암, 강동구 암사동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사를 오게 됐는데, 방 한 칸에 공중 화장실을 쓰는 월세 십만 원짜리로 그렇게 살게 됐습니다. 갑작스럽게 추락하는 듯한 느낌, 모든 것이 혼돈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방 한 칸에 모든 짐을 다 그냥 쌓여놓고 조그만 곳에서 네 식구가 잠을 자는데, 어, 제 동생이 한 말 지금도 기억합니다. 형, 이게 꿈이 아닌가 싶다. 꿈이었으면 좋겠다. 저희 어머니는 며칠 동안 잠을 주무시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까? 왜 우리는 이런 일을 겪어야 됩니까? 라고, 어, 그 한강 고수부지에서 매일 밤마다 기도하시던 그런 어머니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어, 제 개인적인 이야기고요. 뭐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저보다 더 큰 힘든 롤러코스터 같은 인생의 순간을 겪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전혀 예기치 않은 그런 일들을 우리가 겪게 돼요. 오늘 이제 본문의 내용은 그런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인생을 주관해 가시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바다에 배를 띄우고 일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하는 것을 본다고 말합니다. 자, 갑자기 광풍이 일어나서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어나면서 배가 흔들리죠. 얼마나 배가 흔들리냐면 이십육 절에 보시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간다. 뭐가요? 배가. <laughs> 그죠? 하늘로 쑥 올라갔다가 뚝 떨어집니다. 자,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영혼이 녹아버린다는 거죠.
이거 이제 다른 표준 새번역 성경을 보면 얼이 빠지고 간담이 녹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얼이 빠진다, 간담이 녹는다. 극한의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시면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정신이 없는 거죠. 모든 지각이 혼돈하게 되는 겁니다. 정신이 없이 휘몰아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이 우리 앞에 어, 있게 되거나 또 있었거나 앞으로 되어질 때 성경은 우리에게 무슨 조언을 하는가를 보십시다. 이십팔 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가 그들을 그의 그들의 고통에서 인도하여 내셨다라고 말합니다. 극한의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기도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다음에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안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개역 한글 보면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겪는 많은 크고 작은 일들 가운데 어, 예수님을 잘 믿고, 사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 중에 하나가 많은 사람들이 삶의 평안과 위로를 얻기 위함 아닙니까? 뭔가 마음의 안식처를 얻고 삶의 힘을 얻고 또 은혜를 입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예수를 믿는 가운데도 갑자기 뜻하지 않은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고 당황스러운 순간을 맞이할 때 그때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느냐면 오늘 딱 본문엔 하나입니다. 고통 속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하나님을 찾는다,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 역사를 보게 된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은 엄청난 고난과 역경 가운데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 본문에 보면은요, 광풍이라고 나옵니다. 그죠? 광풍. 여러분, 이제 태풍이 올라오고 있죠. 큰 거, 크고 거대한 바람을 태풍이라고 그러고요. 사나운 바람을 폭풍이라고 그러고, 갑자기 일어난 바람을 돌풍이라고 그러고요. 광풍은 무슨 바람일까요? 이게 무슨 광자일까요?
미칠 광자입니다. <laughs> 미친 듯이 부는 바람입니다. 이게 <clears throat> 뭐, 뭐 미칠 바람이 미친 것처럼 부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뭐 보세요. 우리 사람은 땅 위에 살게 되어 있죠. 물 위에 살게 되어 있지 않았잖아요. 그죠? 땅 위에서 이런 바람이 불면 뭐 바위나 굴러 들어가면 되는데, 이건 바다 위에서 이런 바람을 만나면 그야말로 정신이 없습니다. 미친 바람을 만나보셨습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가 미칩니다, 같이. <laughs> 한번 나오죠? 얼이 빠지고 간담이 녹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혼비백산하는 그런 지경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럴 때에 성경은 그런 시간, 그런 순간이 다가오면 하나님을 찾으라고 합니다. 근데 더 아이러니한 거 보십시오. 이 광풍이 왜 일어납니까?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노다. 하나님이 명령하신대요. 바람아, 미친 바람아 불거라. 하, 붑니다. 그러면 뭐가 일어납니까? 파도가 팍 일어나죠. 보통 이제 어, 보니까 어, 강한 바람에 일어나, 강한 바람이 불어서 일어난 파도의 최고 높이가 삼십 미터쯤 된대요. 최고 높은 파도가. 그러니까 삼십 미터 되는 파도가 나를 덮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거, 이 바다에서 임하는 두려움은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바다에서 임하는 두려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오 절 보면 예수님께서 호숫가를 지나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잖아요. 예수님께서 배꼽물에 주무시고 계시는데 제자들이 이런 말을 해요. 주님 깨우면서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부들입니다. 어부들이 죽을 정도라고 할 정도면 얼마나 무섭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어부는 적어도 배, 바다에서 물에 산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죽겠습니다. 우리가 죽을 것 같습니다. 랄 정도라면 얼마나 대단한 두려움이었겠습니까? 극한의 두려움 가운데서 예수님을 깨웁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이 바다의 공포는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면 이십 절에 보면 어떤 나오냐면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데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죠. 뜻하지 않은 광풍을 만나서 약 보름 동안 엄청나게 시달립니다. 뭐라고 기록됐냐면 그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구원의 여망이 다 없어졌더라. 뭐라고요? <laughs> 구원의 여망. 이, 이거는 이제는 죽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환경으로 된다는 거죠. 이제는 끝났구나. 이제는 죽었다. 이제는 구원의 여망, 구원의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이는 환경으로 된다는 거죠. 여러분, 바다에서 만나는 이 폭풍, 이 광풍은 진짜 두려운 겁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바다에서 뜻하지 않은 이 미친 바람, 갑자기 사나운 바람을 만나면 도대체 내 인생은 어디로 가는 거지? 어디로 흘러가는 거지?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헷갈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됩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그때 하나님을 찾으라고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라고 말합니다. 기도하란 말입니다. 기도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죠. 첫 번째는 이십구 절입니다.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케 하시는도다. 고요하게 하시고 잔잔하게 하십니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죠. 또 하나의 응답입니다. 이십, 삼십 절입니다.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신도다. 찬송가 삼백칠십삼 장 있다 부르겠지만은 이 풍랑 일어나 더 빨리 갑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갑자기 뜻하지 않은 풍랑이 일어났는데 그 풍랑 때문에 막 시달리고 힘들고 막 하나님께 부르짖고 금식하고 철야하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소원의 항구에 도달해 있다는 거죠. 이것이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교훈을 받아야 돼요. 때로는 죽을 것 같은 환경, 이제는 끝날 것 같은 환경을 하나님이 조성을 하세요. 말씀했잖아요. 하나님이 광풍을 명하셨다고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괴롭힌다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말하죠. 하나님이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납니다. 풍랑의 주체가 하나님이십니다. 내 인생에 갑자기 풍랑이 일어납니다. 물론 사단의 역사도 있어요. 그러나 사단의 역사조차도 누가 계십니까? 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사단이 역사를 못합니다. 욥기를 보시면 아시지 않습니까? 사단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와 주관 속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즉 갑자기 광풍, 미친 바람이 일어나서 내 인생의 배를 흔듭니다. 파도가 일어납니다. 이거 죽을 것 같아, 이제 죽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자, 성경 하나만 찾아보십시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부터 보십시다. 팔 절로 십 절까지입니다. 음, 삼, 이백팔십육 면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로 십 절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찾으셨습니까? 팔 절로 십 절 같이 읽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바울이 이런 일을 겪습니다. 아시아에서 너무나 고생이 심해서 힘에 겹도록 고생합니다. 살 소망이 끊어지고 마치 느낌이 사형 선고를 받은 사형수의 느낌을 받은 겁니다.
얼마나 심했으면 이런 고백을 했겠습니까? 살, 근데 이게 말씀드렸죠. 바울이 죄를 져서 나쁘게 살아서 이런 일을 겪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바울처럼 열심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열심히 바르게 살려고 했는데 이게 현실은 살 소망이 끊어지는 현실이 다가오는 겁니다. 그럼 뭐 얼마나 답답합니까? 하나님, 내가 열심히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데 왜 이런 일이, 왜 이런 환경이 내 앞에 자꾸 펼쳐집니까? 뭐 죽으라는 겁니까, 하나님? 이런 마음이 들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형 선고받은 마음. 저는 뭐 이 마음을 모릅니다. 아, 근데 에, 재판정에 가서 판사가 어떤 피고인에게 사형 언도를 내릴 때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 이런 이런 제목으로 당신을 사형에 처합니다. 어, 박효진 장로님의 간증에 따르자면 그때 막 그냥 오줌을 싸는 사람도 있고 펑펑 우는 사람도 있고 주저, 그 자리에 퍽 주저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대요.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예. 담담하게 받아들여도 대부분 사람들이 사형장에 갈 때, 사형 집행을 할 때는 막 여러 가지 모습이 나온답니다. 근데 예수를 잘 믿고 구원받는 사람은 평안하게 찬양 부르면서 또 전도까지 하면서 사형대 앞에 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사형 선고받은 그 느낌, 이제 다 끝났구나, 난 죽었구나, 그런 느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자, 의지하게 하심이란 말은 의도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고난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내 인생에 광풍이 일어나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우리의 가장 신앙적 표현, 신앙적 행위가 뭘까요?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는 하나님께 맡긴다, 하나님께 도움을 청한다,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는 가장 신앙적 행위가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기도하라고. 쉬지 말고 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를 안 하지 않습니까? 잘 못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죄송하지만 처음 신앙하는 분들은요, 교회에서 가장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말씀 훈련과 기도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 훈련이 돼도 어느 정도는요. 말씀과 기도, 말씀은 영의 양식이고 기도는 호흡과 같은 건데 숨 쉬지 않고 먹지 않으면 살아도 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깨닫고 행하고 그리고 기도함으로 영적인 능력을 공급받고 이래야만 하나님께서 원하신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우리예요. 근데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로 바빠서 기도 못하고 해보니까 응답도 없다고 못하고 한 오 분 하면 끝나고 밥 먹을 때만 가끔씩 하고 이런 식으로 기도하며 신앙하며 죄송하지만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크게 소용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무늬만 크리스찬이 될 수 있습니다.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선데이 크리스찬, 잘못하면 종교인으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 기도하셔야 돼요. 매일매일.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한 시간 이상 기도하게 만드는 것이 제 개인의 소망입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최소한 한 시간 이상 기도하게 해주세요. 근데 안 하거든요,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할까요? 은 목사, 내 손들이 하지 마. 어떻게 하면 기도할까요, 여러분? 그냥 롤러코스터 태우면 되죠, 뭐 그냥. 아, 죽을 것 같아, 하나님 이럴 수가 있으니까 막 이런, 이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찾아서 매달려야죠. 근데요, 거듭난 사람은요, 고난이 오면 또 하나님께 바짝 붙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떨어져 나가요. 아, 예수 믿어 고난만 오고 나 예수 안 믿을래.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은 고난이 오면 올수록 더 하나님께 가까이 붙습니다. 더 진하게 영적인 진함이 나타납니다. 더 진실하게 되고 더 정직하게 되고 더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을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것이 고난입니다. 고난처럼 큰 약은 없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고난을 무서워하면 안 되냐면 예수님조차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우리의 고난의 본이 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아무리 고난이 심해도 예수님의 고난에 비할 바를 아니거든요. 그분이 죄를 져서 당하는 고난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해서 당하는 고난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고난이 오면 제가 계속 드린 말씀이죠. 혹시 이 고난이 나의 죄와 허물 때문인가를 점검하십시오. 고난은 자기를 성찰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에요. 자기 영혼을 살피셔야 돼요. 돈 버는 것도 중요하고 교회 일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내 영혼 아닙니까? 내 영혼이 바로 서 있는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는가? 혹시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부족한 것이 있는가? 자아 성찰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 고난의 시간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고난의 풍랑 속에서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내 영혼을 비춰보셔야 됩니다. 아, 내가 이것에 어긋났구나. 나는 한다고 했는데 이것이 잘못됐구나. 자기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기회, 고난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 속에서 진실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고난이 그에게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가 됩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는 때로는 돈을 잃기도 하고 건강을 잃기도 하지만 겸손함을 찾고 진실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자기를 세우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에요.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기도는 처음에 시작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걸 시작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자꾸 사람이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만나다 보면 깊은 교제 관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기도로 영적인 교제를 나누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요. 성경에 보면 성령이 우리를 쉬게 하실 정도로 사랑하신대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근데 우리가 마음이 다른 데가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얘 나 좀 보너라. 얘 나 좀 봤으면 좋겠다. 나 좀 봐라. 나 좀 봐라. 근데 우리는 자꾸 얼굴이 딴 데로 돌아가요. 딴 데로. 그죠? <laughs> 딴 데로 하나님께서 얼굴을 당신께 주목시키고, 예, 예, 나 좀 봐. 얼굴을 놔봐. 이런 식으로. 하나님만 집중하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게 하는 그 작업이 갑자기 일어나는 풍랑 속에 일어나는 고통과 고난입니다. 그런 고로 고통과 고난 우리에게 절대로 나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 우리가 기도하게 되고 기도의 사람이 되고 기도의 일꾼이 되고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분의 고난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확성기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말씀하신다는 고난 속에서 얘야 정신 차려라. 얘야 그래서는 안 된다. 얘야 기도해라. 지금 기도할 때다. 고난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우리 삶 속에 이런 뜻하지 않은 일들이 벌어질 때 오늘 딱 교훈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미친 듯한 바람이 일어나면 그때 혼비백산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의 줄을 잊지 마십시오. 기도의 줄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약속하지 않습니까? 나를 찾으라. 만날 것이다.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말씀할 것이다. 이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고난 가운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고요. 지금 이 태풍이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태풍은 우리가 그래도 괜찮은 게 예보된 거예요. 뭐 지금 뭐 모레쯤 여기를 제주도를 지날 것이다. 다 알잖아요. 그렇죠? 근데 인생의 이 광풍은 예고되지 않았어요. 뜻 갑자기 일어나요. 이럴 줄 알았어. 이게 아니라 갑자기 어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이게 정신이 없는 거예요. 예고된 고난하고 갑자기 찾아오는 고난은 틀려요. 갑자기 이런 일이 벌어질 때 평소에 기도의 훈련이 돼 있으면 아, 이때 기도하라고 하시는구나. 딱 감이 오죠. 기도를 몰랐던 분들도 아, 기도해야겠구나. 그래서 계속 제가 기도를 강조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단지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과 수단이 아니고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갖는 가장 중요한 신앙 행위가 기도입니다. 그럼 깊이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는 가뿐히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만 영적 세계를 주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 수 있는 영적 지도자가 돼요.
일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헌금 많이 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영으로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당신을 찾고 영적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음, 영으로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의 능력이 붙기를 바랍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기도를 통해서 새롭게 여러분 자신을 세워나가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바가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 알 수 있는 답을 얻는 여러분의 삶이 되셔야 됩니다. 우리의 소원대로 인도하신 하나님, 신비하게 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기적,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신비한 역사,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이전에 개역한 걸 보면 기이함으로 말미암아 기이하신 하나님의 일하심, 광풍을 일으키셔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응답하시고, 봐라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인도하고 있다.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신비한 역사를 깨닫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맞이할지 모르지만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이런 시간이 다가올 때, 아, 기도하라고 하시는구나. 어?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꼭 깨어서 기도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세움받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생의 풍랑이 일어날 때 어떻게 우리가 서 있을 것입니까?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사람이 절실한 시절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배하는 사람은 많고 교회 다니는 사람 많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은 찾기가 힘듭니다. 새벽을 깨우며 밤에 기도하며 시간마다 기도하며 기도를 호흡과 같이 여기는 사람이 찾기가 어렵습니다. 아버지, 필요할 때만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늘 수시로 기도해서 하나님의 영적 교통을 이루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사람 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